자, 유튜브 친구들 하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하는 컨텐츠입니다. 바로 주노 슬램덩크 영재 발굴단 2편. 오늘은 바로 정병욱 고인물 전국 막내 선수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막내 오세요. 자, 막내 친구입니다. <laughs> 긴장하지 말고. <laughs> 긴장했어. 그래서 인사 좀 부탁해.
싸늘하다.
지금 되게 멀리서 왔지? 쭉 막 엄청 멀리서 왔어요. 거의 2시간 넘게 걸려서 오늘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아버님과 함께 이렇게 와줬어요. 뭘 때려? <laughs> 내가 왜 때려? 예! 자, 막내 티어 올스타. 슬램덩크는 찍은 적 있어?
아니요.
아직까지 슬램덩크 찍은 적 없고.
네.
센터 유저. 자, 최강자. 계속 1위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언제 떨어졌어? 2위로? 어제 아쉽게 2위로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 정병욱이라는 캐릭터만큼은 점수를 잘 유지를 하면서 최강자 유지를 하고 있다. 맞지?
네.
고개도 끄덕여주고. 잠재력은 하나만 쓰나? 이걸로?
네.
자, 파워 잠재?
네.
자, 파워 잠재. 자리 선점에다가 리바운딩에다가 슛봉쇄. 슛봉쇄를 끼는 이유는?
블락이 잘 안 지켜서 슛봉 덩크 어느 정도 전후장 덩크나 발리는 정도.
아, 전후장 덩크 정도는 발린다.
네.
그거는 공중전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도
싸늘하다.
어? <laughs> 아니, 내가 너한테 못할 질문한 건 아니지? 아, 내가 <laughs> 난감한 질문하지 마소라고? 아, 공중전이 뭐 없나? 못 뽑았어?
있긴 한데.
아, 있어. 질문 멈추래. 아, 내가 뭐 악역이야? <laughs> 아, 혼내는 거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플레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들립니다. 자, 도파는 지금 대화 가능한가?
예.
<laughs> 도파 몇 살이야?
제
12살이요.
12살.
아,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여워? 도파 안녕.
네.
자, 화이팅.
저 트롤이니까 욕하지 말아주세요.
아, 야, 누가 너한테 욕을 하겠냐. <laughs> 고고. 자, 그러면 오늘 영재발굴단 2탄 정병욱 편 전국 막내 친구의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데바이스 아니 저거를 최대한 멀리서 해야지.
원래는 좋은 조합이 슈이님께서 빡백을 하셔? 안 뺏기면?
네. 네.
네.
아, 그래도 도파가 또 안쪽으로 잘 들어가네. 아, nice block.
못 맞췄지롱.
아, 까비.
싸늘하다.
넌 못 지나간다.
나이스. 와, 잠깐만, 저쪽도 어린 친구들 아니야? 정꿈이 초등학생이고.
네, 10대 크루.
야, 10대 대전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지금 콘텐츠가. 10대 크루 대전도 아니고 지금.
그래서
너네 둘이 합쳐도 내가 나이 더 많아.
아, 또 넘어졌다.
아,
쭈빼기.
방해.
쭈빼기.
정꿈이가 <laughs> 못된 친구네.
날아간다.
This is Sparta!
아, 나이스.
방해. 와, 방해네 들어갔다.
무덤석, 관 준비했는데. 네.
이긴다.
해남은 반드시 승리한다. 이겼다.
아, 진짜 이 천이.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지.
누구든지 쉽게 덩크를 하지 못해.
승리를 부르는 사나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절대로. 넌 아직 날 이길 수 없어.
나이스.
나도 저 녀석들에게 지지 않을 거야.
까비.
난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 이게 바로 나의 진짜 모습이다.
아.
아우.
아.
이겼다.
<laughs> 지금 이 10대 이 나쁜 친구들, 이 못된 친구들, 지금 어떻게 봐도 얘네 박살내려고 준비해온 조합이잖아. 홍익현 정대만 막으려고 데리고 오고, 정꿈이 자기 실력 보여주려고 지금 빡빡 뺏겨가지고, 그치? 자, 딱 얘기한다.
그렇죠.
정꿈이 팀 해산해 빨리. 야, 정꿈아, 너 이거 잘못하면 안티 생긴다. 하지마. <laughs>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잡아.
대박이도 패스캐러 갖고.
이번에 정대만도 안 뽑았구나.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그러고 보니까
우습게 보지 마라.
셋이서 이제 연습을 한 거야?
네.
이번에 나오려고?
네.
나이스. 막내 빡겜 노마이크 모드 멋있다고 앵쇼님께서, 은하랑님도 화이팅 해주셨고.
와.
이게 나와본 사람들은 이 마음을 알아.
렉.
<laughs> 뭔가 이 게임이 안 풀릴 때, 그치? 그 초조함.
말도 안 돼.
아. 대만 해야겠네.
뭔가 센터도 가능하고 조합에 맞춰서 혼자 득점도 할 수 있고 약간 이런 분이 한 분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Nice block!
그게 준호님이잖아요. 아닌데.
알긴 아네. <laughs> 야, 그룹 지금 좋은데? 리바운드?
팬은 다 뽑으시면서 지금.
역시 승부는 여기서 재미가 있지.
나이스! 아, 잘한다. 그래도 많이 따라왔다 지금.
나이스 스크린. 어?
나이스! 강박 나이스. 리바운드 5개 뭐야? 투센을 상대로.
가볼까?
받았다.
미들.
좋았어.
나도 저 녀석들에게 지지 않을 거야.
그렇지. 궁 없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좋아!
4점 차? 2점 차, 2점. 2점, 2점.
2점 차, 2점 차. 하나만 막으면 된다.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누구도 쉽게
그렇지!
내가 막았어.
덩크를 하지 못해.
나이스. 좋았어.
절대로.
덩크 온다.
발이 맥이야.
리바!
잡고!
그 방금 뭐 했어요? 아, 아깝다. 아깝다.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아, 쟤네 시간 끌 텐데.
스틸, 스틸, 스틸. 대만이었으면 이길 수도 있었는데.
그치, 대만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예상한 대로군.
아, 까비. 지금 뭐가 픽이 지금 계속 꼬여서, 그치? 픽을 준비해온 픽이 있잖아요.
예.
그거가 한 판 정도는 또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내가 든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마. 나 아니야. 야, 누가 틀었어 이거? 저 아닙니다.
그래도 무덤석은 안 됐다.
아, <laughs> 아, 너도 그런 거 알아? 야, 잘했네. 자, 그러면 이제 주노와 함께하는 이제 약간 추억의 플레이 그냥 편하게 하면 돼. 벌써 각 나왔어. 슬동 BJ 중에 가장 좋아하는 BJ 누구야? 빠워 엘리!
아!
빠사! 봤어?
그래서 지금 막내형 고막 터질 것 같아.
좋았어. 아, 진짜 왜 그래? 나 완전 막히겠네, 이 아저씨한테. 지금 섭섭한 거야.
네.
방송 딴 사람 거 안 본다고 했다고.